이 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항상 독해를 푸실 때 이게 내가 뭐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이제 독해 문제가 한 열 문제 정도 되잖아요. 되는데 이 열 문제를 다 풀어야지라는 생각이 아니고 한 문제 한 문제씩 풀어야지 생각하셔야 돼요. 그 마음속에. 이해돼요? 그 다음에 한 문제를 풀 때는 뭐냐면 첫 번째 문장을 풀 때 마음가짐이 좀 달라야 됩니다. 그럼 내가 보는 이 첫 번째 문장에서 어떤 게 소재고 어떤 게 뭔가 단서가 될 수 있는지 그걸 꼭 찾아야지라는 생각으로 보셔야 돼요. 그냥 보시는 게 아니고 그냥 막 문제 풀어야지 하면 조바심이 생겨가지고 빨리빨리 읽게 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속도를 이렇게 높이시면 안 된다 그랬죠? 알겠죠? 그래서 첫 문장에서 가장 느린 속도로 가셔야 돼요. 그럼 이 문장을 딱 봤을 때 저희가 이제 많이 연습이 됐기 때문에 어, 단서가 될 만한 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가 단서가 될 수 있어요? 그거를 동그라미 한번 쳐보셔야 돼요. 아, 제가 조정했어요. 네, 제가, 네, 제가 조정했는데 괜찮아요. 네, 고맙습니다. 이래서 다시 한번 보시고 그 주어진 문장이 있잖아요. 거기서 아, 이건 단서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. 네 개가 나옵니다. 네 개. 그래서 아, 이거는 이거구나, 이건 이거구나 이런 게 또 올라야 돼요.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. 자, 볼까요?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워드라는 전문가 의견 나오고 however 나왔죠? 됐죠? 그럼 일단 역접이기 때문에 우리 앞문장 추적해야 되겠구나 생각 드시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that 이하에 보시면 지금 어, the important thing에서 뭐다 중요성을 나타내는 말이 왔잖아요. 그 important 들어가면 이거 주제문입니다. 그 다음에 these bullet에서 뭐다 지시어 나왔죠? 그럼 얘는 무조건 뭐다 앞문장 추적입니다. 알겠죠? 앞문장 추적인데 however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문장과 반대되는 내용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죠? 예? 틀이 잡혔죠? 자, 그러나 이 워드라는 사람이 이제 that 이하를 봤답니다. that 이하를 뭔가 이해했대요. 뭐냐면, 자, the important thing. 자, 중요한 것이 다음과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이 so, 어, so that 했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was that입니다. that 이하가 중요하겠죠? 문장 읽을 때, 그죠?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, 이런 어떤 그 총알 구멍들이 had not destroyed, 파괴하지 않았대요. 지금 비행기를 파괴하지 않았답니다. 자, 그리고 같은 맥락이죠. 자, what need is more protection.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어떤 보호를 필요로 하는 곳은 빈칸이래요, 지금. 됐죠? 그러면 이러한 총알 구멍들은 비행기를 파괴하지 않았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은 중요해요, 안 중요해요? 안 중요하죠? 이해돼요? and 같은 맥락이죠? 맞아요. 그럼 얘랑 얘랑 같은 맥락이 되려면 얘네들 별로 안 중요하기 때문에 보호가 필요해요, 안 필요해요? 안 필요하겠죠? 그럼 이 반대말이 들어갈 수 있겠네? 이해돼요? 이게 지금 and가 나타내는 어떤 그 의미입니다. 이게 같은 맥락? 알겠죠? 그러면 이제 밑에서 두 번째 문장을 봅니다. 자, 앞에 문장을 보시면 자, 비행기가 자, that return. 그래서 돌아온 비행기죠. 자, 이 비행기가 자, tend to have bullet hole. 그래서 총알 구멍을 가지는 경향이 있었죠. 어디에? 날개, 날개, 그 다음에 본체에, 그래, 꼬리에. 했나요? 자, 그리고 commanders wanted to. 그래서 그 사령관이 자, 뭘 원했냐면 자, reinforce those area. 그래서 그런 영역을 뭐다? 강화시키길 원했대요. 왜? 여기 총을 많이 맞으니까. 됩니까? 그러니까 because 이하의 뭐다? 원인이죠. 그럼 결과 중요하다 했죠. 그럼 얘는 지금 뭐냐면 이 총알 맞은 어떤 이 부분을 강화시키기를 원했습니다. 왜냐면 자, they seem to get hit. 얘네들이 가장 많이 맞는 것처럼 보였거든요. 됐어요? 그럼 앞에서 이 commander의 주장은 뭐냐면 아, 총알 맞는 곳을 강화해야 돼 이거죠. 근데 however이 나왔기 때문에 맥락이 바뀌어야 되잖아요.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요? 총알 안 맞은 곳이 들어가죠. 그래서 이 내용 자체를 우리는 빈칸을 조금만 한번 생각해 보면 충분히 유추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런 공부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. 근데 어렵습니다. 그렇게 하긴 좀 어려워요. 어렵지만 자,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계속 한번 수정해 보시면 돼요. 그럼 이거 더 읽을 필요 없습니다. 알겠죠? 그 빈칸에는 총 안 맞는 곳 이게 들어가면 돼요. 됐죠? 몇 번인가요? 일 번이죠.